오늘은 제이의 연못, 그 중에서 일리 특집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매일 아침마다 제가 문을 열어주기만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오리들. 한참을 꽥꽥거리던 녀석들, 문이 열리자 <laughs> 뛰어나와요. 방금 보셨던 것처럼 제일 먼저 튀어나오는 녀석은 청둥오리 일리입니다. 일리는 올해로 세 살이 된 청둥오리 수컷인데요. 체구도 작은 요 녀석, 자기보다 훨씬 큰 집오리들을 이끌고 다닙니다. 웃긴 건 이런 일상이 반복되어서 그런지 오리들뿐만 아니라 카리스마 넘치는 버프폴리시도 일리를 쫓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버프 특집이 아니니까 버프는 여기까지. 요 녀석 체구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다른 집오리들을 데리고 다니는 건 아무래도 다른 녀석들은 태어난 지 구 개월밖에 되지 않았고 일리는 나이가 세 살이라는 점, 그리고 집오리들이 어렸을 때부터 일리를 봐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은 서열 이, 삼 위의 구독이한테 도전을 받고 있지만 아직도 오리들을 이끌고 있는 건 요 청둥오리 일리입니다. 다른 집오리들은 일리가 가는 데를 쫓아오고 일리가 먹는 걸 먹고 일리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근데 까칠한 성격의 일리는 다른 흰 녀석들이 자기 주변에 오는 걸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제 옆에서 제가 하는 행동을 쳐다보고 있거나 아예 멀리 떨어져서 사색을 즐기고 있어요. 언제나 시크한 우리 첫째입니다. 태어나서부터 커다란 거북이들과 이 년 정도 같이 커와서 그런가 일반적인 오리랑은 성격이 좀 달라요. 지금도 머리를 낮추고 도기한테 다가가는 게 시비 걸려고 다가가는 겁니다. 흥미가 떨어지자 다시 연못으로 혼자 들어가는 일리, 그리고 그 뒤를 쫓는 오리들. 물론 이렇게 시크한 일리가 좋아하는 녀석도 있습니다. 바로 발목에 초록색 띠를 갖고 있는 라미인데요. 일리와 라미는 작년 말부터 이렇게 커플이 됐습니다.
이렇게 짝이 이루어진 커플들은 쉽게 교미를 하는데 반해서 지금 훼방을 놓고 있는 도기처럼 커플이 되지 못한 녀석들은 굉장히 어려운 교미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자기를 방해한 도기를 사정없이 물어뜯고 있는 일리. 도기도 교미를 하고 싶지만 라미가 받아주지 않습니다. 가만히 엎드려 있었던 방금 전과는 분위기가 다르죠. 백날 저래봐야 자기 힘만 뺍니다. 일리는 옆에서 그런 도기를 열심히 막고 있고요.
구독.
일리는 다른 녀석들이 곁에 오는 걸 좋아하지 않지만 그나마 같이 있는 건 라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화 중인 라미의 알에서 어떤 색깔의 새끼가 나올지 기대되는 이유기도 하고요. 일리의 자손이라면 얼룩덜룩한 녀석이, 일리의 자손이 아니라면 샛노란 녀석이 나올 겁니다. 지금은 빨간색 구가 라미한테 집적대고 있는데 이렇게 강제로 교미를 하는 경우에는 수태 성공률이 오 퍼센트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오리의 특이하게 생긴 생식기 때문인데 그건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쨌거나 세상 일에 관심이 없는 일리는 딱 한 가지, 라미한테 접근하는 다른 수컷들만 쫓아내기 바쁩니다. 사실은 이 녀석 한 이 년 넘게 암컷인 줄 알았는데 몸 색깔이 바뀌면서 청록색 턱시도를 입은 지금 모습으로 확 바뀌었어요. 그래서 네, 뭐 그렇게 됐습니다. 연못에는 다른 암컷도 두 마리가 있지만 일리는 라미한테만 구애를 하고 있어요. 수컷이 머리를 끄덕이면 암컷이 쪼그려 앉아서 올라탈 수 있게 합니다. 어, 근데 자세가 애매하네요. 실패. 이번에는 라미가 거부. 하지만 둘은 이렇게 항상 같이 붙어 다닙니다. 오리들뿐만 아니라 버프도 일리를 따르는 게, 일리는 가고 싶은 대로 가는데 라미가 쫓아오고 그 라미를 쫓아오는 구독이들, 그리고 무리를 쫓아다니는 오리의 특성상 새로 들어온 새 식구들도 그렇게 해서 일리의 무리에 합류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버프는 엉겹결에 쫓아다니고요.
여튼 일리는 항상 혼자 있는 걸 선호합니다.
일로 와봐. 일리야, 일로 와봐.
자기가 온 세상을 왕따시키는 일리. 하지만 내 여자를 건드리는 건 절대 참지 못하는 <laughs> 상남자죠. 물 속에서나 물 밖에서나 옴팡지게 싸워요. 도기가 괜히 끼어들었다가 한 대 맞았습니다. 필사적으로 짝짓기를 방해하는 일리. 쫓아가죠. 그러나 이렇게 혼자 다니거나 저를 쫓아다니는 일리가 반갑지만은 않습니다.
일로 가.
오리들은 생태계에서 피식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녀석들이라 무리를 짓는 것은 본능적인 일이고 이건 생존과도 연결된 중요한 사항인데요. 그래서 저는 일리가 일 인자에서 내려오고 다른 녀석이 일 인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다니는 오리는 적의 표적이 되기 딱 좋아요.
일리야, 일리야.
그치만 그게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요 녀석은 그런 거에 관심도 없는 듯. 아무 생각 없어 보이는 건 얘들도 <laughs> 마찬가지. 저만 걱정 중입니다.
아.
자, 이쯤 되면 일리에 대한 소개가 잘 됐을까요? 사람이 오리로 회귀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수상한 우리 집 오리 일리. 오늘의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오리들뿐만 아니라 닭까지 몰고 다니는 일리의 기묘한 생활. 제 바람대로 평범하게 돌아갈 수 있을까요? 지켜봐야겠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요 녀석 회귀하기 전의 인생을 생각하고 있나 봅니다. 일리야.